남생이 무당벌레?
네, 지금 아주 귀한 남생이 무당벌레인가요? 얘 이름을 지금 정확하게 기억을 못 하겠는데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죠? 우무질로 몸체 바깥 부분이 이렇게 투명하게 쌓여 있어서 이게 우리가 이렇게 도감 같은 데서 보면서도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던 애인데 오늘 유명산 이 계곡길에서 발견했습니다. 너무 귀엽네요. 저희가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이게 발이 앞쪽으로 우무질 바깥쪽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걷는 모습이 굉장히 귀엽네요. 너무 귀엽습니다. <laughs> 이게 우무질에 이렇게 투명하게 몸체가 둘러싸인 모습이 너무 신기하게 보였는데, 네, 너무 오늘 대발견입니다. <laughs> 안녕. 조금 확대가 되려나요? 확대가 안 되네. 지금 어떻게 찍고 있는지를 모르겠어요. 안녕.
뒤로 올라온다.
발이 보여, 발이. <laughs> 발이 보여. <laughs> 아이고, 이제 가려졌네요. 안녕.